케일의 놀라운 효능 6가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에 정말 좋은 슈퍼푸드 중 하나인 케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혹시 마트에서 녹색 채소 진열대 보신 적 있나요? 시금치보다 잎이 두껍고 진한 초록색을 띠는 채소, 바로 그게 케일이에요. 요즘은 건강식, 디톡스 주스, 샐러드 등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식품이죠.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케일을 찾는 걸까요? 오늘은 케일의 효능 6가지, 그리고 섭취 시 주의사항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우선 케일에 대해 간단히 알아볼까요? 케일은 십자화과 채소로 양배추, 브로콜리, 콜리플라워와 같은 브라시카 계열이에요. 특히 영양 밀도가 매우 높아서 슈퍼푸드라고 불립니다. 100g 기준으로 보면요. 비타민C가 레몬보다 많아요. 비타민 K 함량은 채소 중 최상위권이에요. 게다가 항산화 물질, 섬유질, 칼슘, 철분까지 풍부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케일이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영향을 주는지 효능 6가지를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째, 강력한 항산화 효과. 여러분 혹시 활성산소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우리 몸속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산화물질인데 과도하게 쌓이면 세포 손상을 일으켜 노화, 암, 심혈관 질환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 케일에는 베타카로틴, 비타민C, 케르세틴, 캠페롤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이 물질들이 활성산소를 잡아주기 때문에 노화 방지와 세포 보호에 도움을 줘요. 쉽게 말해 케일은 우리 몸속에서 녹슨 철을 닦아내는 항산화 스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둘째, 면역력 강화. 요즘 같은 계절 환절기 면역력 관리 정말 중요하죠. 케일은 비타민C가 아주 풍부한데 100g 기준으로 하루 권장량의 약 2배를 제공합니다. 비타민C는 우리 몸의 백혈구를 활성화시켜 바이러스, 세균과 싸우는 능력을 강화해요. 또한 케일 속 아연, 철분도 면역 세포 기능을 높여서 감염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즉 감기나 독감 시즌에도 케일을 꾸준히 섭취하면 몸이 훨씬 강해질 수 있어요. 셋째, 눈 건강 보호. 여러분 스마트폰 오래 보시죠? 눈이 뻑뻑하거나 침침하다고 느낀 적 있으실 거예요. 케일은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눈 건강 필수 영양소가 풍부해요. 이 성분들은 망막의 황반을 보호하고 자외선과 블루라이트로 인한 손상을 막아줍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케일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황반 변성 위험을 40% 이상 낮췄다는 결과가 있어요. 특히 40대 이후 시력 저하가 시작되는 분들에게 케일은 자연이 준 눈 영양제라고 할 수 있죠. 넷째, 뼈 건강 및 골다공증 예방. 나이가 들수록 신경 써야 하는 게 뭐죠? 바로 뼈 건강이에요. 케일은 칼슘 함량이 우유보다 많고 비타민 K도 풍부해 뼈를 튼튼하게 만듭니다. 비타민 K는 단순히 피가 굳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칼슘이 뼈에 제대로 흡수되도록 돕는 핵심 조력자예요. 특히 폐경기 이후 여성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영양소죠. 하루 한 컵 케일 스무디만으로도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심혈관 건강 개선. 현대인들의 주된 사망 원인 중 하나가 심혈관 질환이에요. 케일 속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줘요. 케일 주스를 12주간 꾸준히 마신 사람들을 조사한 연구에서 LDL 나쁜 콜레스테롤은 감소하고 HDL 좋은 콜레스테롤은 증가하는 효과가 확인됐어요. 즉 케일은 심장을 지켜주는 천연 혈관 청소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여섯째, 체중 관리 디톡스 효과. 마지막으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케일은 100g당 약 30kcal밖에 안 되는 초저칼로리 식품이에요. 하지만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이 높고 혈당 상승도 완만하게 막아줍니다. 또한 케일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해독 성분이 있어 간에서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줘요. 다이어트뿐 아니라 피로 회복과 피부 개선에도 효과적이죠. 자, 이제 케일을 어떻게 먹는 게 좋은지 알아볼까요? 섭취 방법. 생으로 샐러드. 신선한 케일을 올리브 오일, 레몬즙과 함께 스무디 and 주스. 바나나, 사과랑 함께 블렌딩하면 맛있어요. 볶음 and 찜. 나물처럼 살짝 데치거나 볶아서 반찬으로도 good. 주의사항. 케일에는 옥살산이 들어있어 과다 섭취 시 신장 결석 위험이 있어요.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들은 생으로 과다 섭취를 피하고 익혀서 섭취하는 게 좋아요. 하루 5070g 정도, 즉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오늘 케일에 대해 배운 내용 정리해볼까요? 케일은 항산화, 면역력, 눈 건강, 뼈 강화, 심혈관 보호, 다이어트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완벽한 슈퍼푸드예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안 되니까 적당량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장에 가시면 케일 꼭 한번 챙겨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